예마샤딕입니다. 팔 사이즈를 막 굴빵하게 키우려면 삼두가 두툼해져야 되는데 이 삼두 운동 중에서 제가 막 제일로 덕을 많이 본 운동이 있습니다. 이 운동을 하고 안 하고의 차이는 실로 막 엄청나뿝니다. 반팔 소매의 근육이 찡기가 옷 사이즈를 안 바꾸고는 못 빼기요. 그 정도로 팔 사이즈가 쑥쑥 크는 게 체감이 될 정도입니다. 그래서 이 팔 사이즈를 제일로 빠르게 키우는 운동이 뭐냐 하면은 예전에도 제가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, 이야 글치야 기억하시네. Close grip 벤치프레스 맞습니다. Close grip 벤치프레스는 팔 근육을 키우는데 거의 뭐 치트키라 봐도 됩니다. O P E R A T I O N C W A L 딱 치고 하는 거랑 마찬가지예요. 근육을 만들어낸 속도가 달라져 뿐다 뭐 이 뜻이지. 근데 그거 가슴에 더 자극이 오고 어깨가 아프던데요? 가슴에 자극이 오는 거는 벤치프레스 할 때처럼 가슴에다 바벨을 내리기보다는 명치 쪽으로 내리고 올리면 가슴보다 삼두가 더 무걸 기야. 그리고 어깨 아픈 거는 너무 좁게 잡고 하는 거 아이가? 그때 내가 close grip이라 했어. 너무 좁게 잡을 필요가 없다 했을 텐데. 아니요, 그때 형이 말씀해주신 대로 벤치프레스에서 한 뼘 정도만 안쪽으로 잡고 했어요. 카모 팔꿈치를 너무 옆구리에 바짝 붙이려고 하지마. 그때는 그렇게 하라면서요. 팔꿈치를 옆구리에 바짝 붙이고 내리주면 자극이 막 제대로 느껴지긴 한데 어깨가 아플 수 있어. 어깨 유연성이 허용하는 만큼 살짝 벌리고 해도 충분해. 그리고 팔 근육 못 키우는 사람들이 많이 하는 실수가 close grip 벤치프레스, 그치? 효율성 좋은 운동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우했든 간에 제일 중요한 원칙은 많이 하고 무겁게 하면 빨리 클 수밖에 없습니다. 가만보면 팔 운동 할 때는 유독 세트 수도 적게 하고 무게를 높이려고 하지 않습니다. 팔 운동을 막 우에 생각하냐면은 가슴 등 운동 한 뒤에 집 가기 전에 깔짝 해주는 보조 운동점으로 생각하고 운동하는 무게도 가볍게 해서 고반복으로만 조집보면 절대 소매를 채울 수 없어요. 옷 사이즈를 못 바꿔 평생 막 구십오 입어야 돼. 가슴 등 하체 같은 큰 근육들을 운동할 때 맨치로 무게도 점점 늘려주면서 신경 써줘야 팔 근육도 큽니다. 근데 팔 운동은 금방 힘이 빠져서 많이 하기 힘들지 않나요? 그럴 때는 와리가리 쳐줘야지. 삼두 갔다가 이두 갔다가 또 삼두 이두 이런 식으로 와리가리 쳐빼야 돼. 예를 들어서 삼두 컴파운드 세트 하고 바로 이어서 또 삼두 하려고 하면 힘이 딸릴 수 있다고. 그럴 때는 이두 컴파운드 세트 갔다가 다시 또 삼두 해주고 그 다음 또 이두 이런 식으로 해주면 많이 할 수 있어.
예, 마샤딕입니다. 이놈의 자식! 안녕하세요, 마이클 진세입니다. 으이, 안녕? 그쪽도 홍 박사님을 아세요? 네, 안녕하세요. 라이언 휴민스입니다. 딱히 뭐? 그 뭐야? 이탈리아 그림입니까? 안녕하세요, 범세드입니다. 그, 뚝딱.